자, 빅토리호 오늘 구강자리 잡았는데 지금 조류가 딱 마음에 들게 갑니다. 아침에 첫 캐스팅에 한 마리 왔습니다. 아직까지 해가 안 떴습니다. 여기가 어디가 어딘지도 모릅니다. 벤자리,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요거 잡으러 온 겁니다. 이거 한 마리 이십만 원짜리입니다. 여수에서 선어횟집 하신 사장님 벤자리입니다. 예, 벤자리 좋습니다. 예, 요거 잡으러 왔습니다. 새벽에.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우리 큰형님 한 마리 땡깁니다. 김해 큰형님. 요거 벤자리입니다. 확 감으시고, 예. 천천히. 입이 약합니다, 벤자리는. 지금 벤자리 네, 세 마리 잡았습니다. 두 마리 더 잡고. 요거 해 뜨면 이것도 심하입니다. 예. 확 감아보세요. 예. 예, 예. 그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땡기면 되는데. 에이. 자, 지금 뭐 때안이 대부실에 들어와가지고, 우리 여수에 오신 김 사장님께서도 방금 빨리 들어가 보랬어, 무섭게. 자, 이거는 삼다도 쓰리입니다. 이게 드래그을 조정할 때 칠 호줄로 세팅해서 칠 호줄이 안 터질 정도로 딱 터질 만하면 이거 풀려주는 게 그거 세팅입니다. 그게 고수들이 하는 세팅입니다. 감을 때는 초리대가 물에 들어갈 때까지 감으세요. 많이 돌리고 확 감으세요. 그래 고기 팡팡 뜹니다. 오늘 이제 흘림 낚시 처음 하시는 분입니다. 처음 치고 잘 하시는 겁니다. 어, 잊지 못할 손맛. 예. 자, 조금만 더 감으시고. 짜글이 안 큰데. 자, 축하드립니다. 푸시고. 예. 자, 오늘 저 아침에 벤자리 좀 잡고, 요 이제 자리 한번 옮겼습니다. 조류가 바뀌어갖고 참돔입니다. 예, 참돔, 예, 한 오자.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감으면서 저쪽으로 가세요. 줄 싹 다 말고 간다. 저. 아까 찌지직 풀리면서 다, 다 말아붙. 거기 아닙니까? 예, 그쪽으로 감으면서 가세요. 감으면서. 자, 내리면서 쑥 감으세요. 닷줄에 사장님 원줄이 잡히면은 터질 봅니다. 봐라, 에이, 이거 참네. 안 터진나? 아유, 참아 다행이다. 수도, 지금 저 고기가 요, 위로 올라갔나? 밑으로 올라갔나? 아, 밑으로 갔네. 낚싯대를 사장님 물에 빠져야 됩니다. 이래가 어떻게. 에이, 참네. 어.
자, 여수에서 오신 김 사장님 선어 횟집을 하십니다. 참돔이 조금 전에 오십육까지 올라왔습니다. 요거도 한 오자 조금, 육자는 안 되겠고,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땡깁니다. 참돔 아닙니다. 자, 저쪽으로 넘어, 살짝 저쪽으로 넘어가세요. 밑으로 감으면서 가세요. 감으면서. 자, 오신 분들 다들 손맛 다 보셨고. 자, 됐습니다. 푸시고. 예. 자, 우리 어르장님 후반에 강하십니다. 후반에. 예, 전반에는 조금 약간 오늘 중이 좀 없으시고 후반에 좀 강합니다. 참돔 아닙니까? 참돔은 강압을 해가 잡아냅시다. 이게 뭐 빨리 땡기면 장 파열로 다, 다 죽어봅니다. 참돔, 참돔. 야, 참돔 오늘 세네 마리 나왔는데 전부 부시는 줄 알고 쇠 땡겨 보갖고 전부 내장 파열로. 아, 다 와가 박아보네. 에이, 참네. 천천히, 예, 됐습니다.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빅토리호 입항조항입니다. 오늘 조를, 좋은 조를 만나, 만났고, 손님들, 뭐, 투철한 실력도 좋으시고, 오늘 좀 제법 많이 잡았습니다. 부시리는 절반도 못 잡았습니다. 다 터졌어요. 요거, 요거, 벤자리. 벤자리도 전부 사이즈가 좋습니다. 이거 바나나 통하고 채우면 다 사이즈 좋아요. 오늘 재수가 좋아서 잡은 겁니다. 내일도 이래 잡힐지 들이대봐야 합니다. 사이즈 다들 좋아요, 이거. 근데 무료 성석은 한 장도 없습니다. 예, 고생들 했습니다.
사십육이나밖에 안 나와요.